팀카본.
정비하면서 그래도 30년 넘게 정비하면서 인생을 살아왔으니까 이게 내 업이고, 그리고 저는 정비 아주 자부심 있고 좋습니다. 아, 우리 샵이요? 우리 샵은 인천 서구 가좌동에 위치해 있고, 다른 샵에 비해서 일단 규모도 좀 있고, 그 다음에 뭐 장비라든가 또 뭐 디젤 또 관련해 가지고 우리는 또 전문적으로 또 하고 있고, 그다음에 공임나라를 하고 있기 때문에 메인터넌스 관련해서 소모품 관련해서 굉장히 많은 작업들을 하고 있죠. 네. 위치적으로도 이쪽 중고차 또 매매 시장이 있어가지고 그쪽에서 유입되는 차량들, 그러니까 어떤 고장 수리 차량들 이런 것들도 굉장히 많이 하고 있어요. 일단 기술력도 있고, 어쨌든 일반 카샵보다는 팀카본을 하다 보니까 디젤 차량에 대한 이해도라든가 그런 기술력들이 훨씬 있죠. 그 다음에 그런 걸 또 수리할 수 있는 장비도 훨씬 많이 준비되어 있고, 또 수리를 하는 인력들도 충분히 있고, 그래서 뭐 일반 뭐 샵보다는 훨씬 경쟁력이 있다고 생각하죠. 수입차 디젤 많이 하죠. DPF 클리닝, 특히 DPF 클리닝하고 인젝터 클리닝 이런 것들 많이 하죠. 네. 그다음에 메인터넌스는 뭐 말할 것도 없고, 소모품 근데 이제 차는 다 마찬가지인데 우리가 그 소모품 관리를 할 때에 차량의 전반적인 상태를 확인을 해주죠. 전반적인 차량 상태. 그렇지 않고 뭐 오일 교환한다 그래서 오일만 갈고 땡 이런 것은 아니고, 오일 갈면서 이 차량의 전반적인 상태라든가 이런 것들 다 확인해서 고객하고 상담하죠. 아, 우리는 그 청라하고 근접해 있기 때문에 청라 고객들이 상당히 많이 오시고, 그다음에 루원시티에서도 상당히 많이 오세요. 기본적으로 차량 상태 점검할 때는 엔진오일 교환 시에 브레이크 패드, 그 다음에 뭐 브레이크 오일, 그 다음에 뭐 부동액, 벨트, 이런 소모성 부품들 관련해서 많이 하고, 그 다음에 누유라든가 어떤 부품의 손상, 하체 부품 손상 간 것들 많이 있거든요. 그런 뭐 조인트라든가 머플러라든가 손상 간 부위들, 이런 것들은 기본적으로 많이 점검하죠. 그렇죠. 근데 저희가 또 그 정밀 점검 그 리스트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거를 원하시는 분들이 꽤 많거든요. 그래서 그 리스트를 작성해서 드리는 경우도 많죠. 물론 그 리스트를 작성할 때는 고객이 원하실 때, 네, 그럴 때만 하죠. 오, 상당히 많죠. 네, 상당히 많죠. 이제 오일도 마찬가지고 한번 방문하셨던 분들은 거의 오시는 것 같아요. <laughs> 글쎄요. 어쨌든 저희가 뭐 다른 샵에 비해서는 그래도 일처리도 그렇고 사실 고객 대기실도 굉장히 그 좀 2층에 따로 이렇게 있어서 고객 대기실에서 쉬실 수 있는 그런 공간도 일반 정비샵보다는 상당히 편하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조금 경쟁력으로 보자면 여러 가지 그런 부분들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요즘이요?
예.
요즘 구매한 것 중에서 최근에 부동액 그 장비 이거 구매했는데 요거 올 겨울에 부동액 한 130박스 정도, 예, 그 정도 사용했어요. 저희 뭐 많아요. DPF 클리닝, 그다음에 세척 장비, 또 인젝터 장비. 제가 사실 지금 저쪽에도 저기 뭐야, 에어컨 장비인데, 이거 장비는 제가 좀 조금 늦은 편이긴 한데, 요즘 신형 에어컨 가스 YF 1234라고 조금 늦기는 했지만 또 이 장비 구매해서 사용하고 있고, 여름이다 보니까, 예, 지금 여름이다 보니까 이 저기 신형 에어컨들이 이제 막 많이 들어와요.
아, 이제 에어컨도 많이 오겠네. 이제 막 고장나기 시작하네.
예. 그래서 저게 또 굉장히 고가라서, 지금 뭐 인젝터도 또 전문으로 하다 보니까, 아, 지금 안 켜져 있는데 괜찮을지 모르겠네요.
한번 보여주시면.
<laughs> 아, 오늘 물건 시켜갖고 물건이 와서 인젝터 장비, 그래도 인젝터도 꽤 많이, DPF하고 인젝터를 꽤 많이 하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네, 구형 신형 그렇죠.
아, 이게 그런 게 왜?
제가 이 먼지 때문에 사용 안 할 때 이거 다 덮어놔가지고 <laughs> 덮어져 있는 거예요. 다 덮어놔가지고. 저희는 제가 이제 공임나라도 하고 있고 팀카본도 하고 있고 10년타기 정비센터라고 하는 것도 같이 병행해서 하고 있는데, 사실 저희는 일반 정비샵하고 조금 다른 부분은 공임나라를 하고 있다 보니까 이제 내가 원하는 부품이라든가 이런 거를 구매를 해가지고 오셨을 때 사실 뻘쭘할 수 있거든요. 근데 이제 저희는 그런 부담 없이 와서 편하게 하실 수 있는 그런 또 장소이기도 하기 때문에, 물론 뭐 자가정비는 저희가 안 됩니다만은 그렇게 물건을 사신다고 했을 때 편하게 오실 수 있는 곳, 또 저희 같은 경우는 어쨌든 또 디젤 차량이나 이런 걸 전문으로 하고 있다 보니까 그런 기술력에 대한 것도 믿고 오실 수 있는 곳, 뭐 그렇게 표현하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laughs> 제가 지금 정비한 지는 30년이 좀 넘은 것 같아요. 만족하죠. 예. 정비하면서 그래도 30년 넘게 정비하면서 인생을 살아왔으니까 이게 내 업이고, 그리고 저는 정비 아주 자부심 있고 좋습니다. 항상 저희 글로벌모터스 인천 공임나라를 찾아주시는 고객분들께 항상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더 정진하는 인천에 있는 글로벌모터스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팀카본.